안녕하십니까, 서재유입니다. 지금부터 강동 역세권에 있는 무권리 상가점포 임대에 대한 상세한 정보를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매물번호 구백이십삼 번입니다. 상세한 정보입니다. 월세가 칠십만 원이고 보증금은 천만 원입니다. 가성비가 좋은 무권리 역세권 상가점포로서 매물번호는 구백이십삼 번입니다. 적법한 건축물입니다. 적법한 건축물이기 때문에 허가업, 인가업, 등록업 모든 업종이 가능하고 자유업은 선호하고 있습니다. 추천을 하고 싶은 업종으로는 인터넷 관련되는 업종, 서비스 업종, 그리고 자유업, 또한 사무실도 환영하고 있습니다. 구독을 눌러주시면 많은 정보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유튜브 광고에 대한 유효기간 사항입니다. 유튜브 광고 효력이 상실되는 사유는 두 가지가 있는데, 기간에 관계없이 계약되는 경우와 유효기간, 현재 유효기간은 십일월 삼십일로 정했습니다. 유효기간이 지나면 자동으로 효력 상실되는 두 가지 경우가 있습니다. 소재지입니다. 상가점포 소재지입니다. 강동구 성내동에 있고 강동역세권 상가점포입니다. 전용 면적입니다. 전용 면적은 상당히 넓습니다. 삼십사 점 사팔 제곱미터로서 십 점 사삼 평입니다. 연면적은 구십 점 일육으로서 이백구십팔 점 공사 제곱미터입니다. 내부에 대한 사진들을 보겠습니다. 내부 공간이 상당히 좋습니다. 넓은 공간입니다. 사진에서 보시다시피 깨끗한 업종을 선호하고 있습니다. 월세는 상당히 저렴한 상태입니다. 공간 활용을 잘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욕실, 화장실입니다. 화장실은 편리하고 깨끗하게 관리가 되고 있습니다. 화장실은 편리한 상태입니다. 무인 우편함이 작동되고 있습니다. 건축물에 무인 우편함이 가구별로 세대별로 작동되고 있습니다. 개별 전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계량기가 개별 호수별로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준공입니다. 준공. 건축물의 준공은 구십사 년도에 건축이 되었으나 상태는 양호한 상태입니다.
대지 면적입니다. 대지, 토지에 대한 대지 면적입니다. 백오십이 점 팔 제곱미터로서 사십육 점 이이 평입니다. 대지가 소재하고 있는 곳은 강동구 성내동 강동 역세권입니다. 개별 공시지가를 참고를 해 보겠습니다. 오백오만 삼천 원입니다. 제곱미터당 이천이십사 년도 일월 기준으로 제곱미터당 개별 공시지가는 오백오만 삼천 원입니다. 도로는 서로 한 면을 접하고 있습니다. 토지에 대한 용도입니다. 용도. 국토계획법은 주거지역이고 다른 법령으로는 비행안전 제삼 구역의 과밀억제권역 공장설립 승인지역이고 구조상은 기록상이 없이 깔끔한 상태입니다. 인프라입니다. 상가점포 주변에 있는 인프라. 근처는 둔촌 아파트가 올림픽파크 포레온으로 재건축 재탄생 중에 있는데 이천이십사 년도 십일월부터 입주 예정입니다. 공원은 한, 한강시민공원, 일자산공원, 올림픽공원, 병원은 아산병원, 보훈병원, 경희대병원, 금융기관, 은행은 주변에 많이 있어 이용하기 편리합니다. 환경, 주변 환경입니다. 학교는 학군이 상당히 좋습니다. 동부, 둔촌, 배재, 한영, 외고 등이 있고 고속도로는 진출입이 용이합니다. 경부중부 수도권 제일순환 올림픽대로 강북 연결이 쉽습니다. 올림픽대교, 천호대교, 구리암사대교, 강동대교. 마트는 현대백화점, 이마트, 홈플러스를 이용할 수 있고 하남에 있는 스타필드도 쉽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전철, 지하철입니다. 오 호선 강동 역세권이고 둔촌동역과 천호역을 이용할 수 있고 팔 호선 강동구청역, 천호역 이용할 수 있습니다. 구 호선은 올림픽공원역을 가까이서 두고 있습니다. 따라서 오 호선, 팔 호선, 구 호선 트리플 역세권입니다. 지하철. 청정지역 강동구 성내동입니다. 매물의 위치입니다. 상가점포 위치. 강동구 성내동은 보안이 잘 되는 청정도시입니다. 왜냐하면은 관공서가 밀집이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구청, 경찰서, 소방서, 보건소가 강동구 성내동에 밀집이 되어 있습니다. 교통입니다. 교통. 교통은 사통 팔달, 교통 발달되어 있는 지역입니다. 대면상입니다.
상세한 정보를 알고 싶을 경우는 만나서 대면을 한 후에 공개를 함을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후 인연이 닿으면 계약으로 연결이 되겠습니다. 인연입니다. 인연. 가성비가 좋은 상가 점포를 구하고 인프라가 잘 구축된 곳을 선택을 하고 이왕이면 미래 가치가 풍부한 곳 강동구 성내동을 선택하면 후회 없는 선택이 되겠습니다. 좋은 인연 감사합니다. 정직과 신뢰로 보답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